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장 26절에서 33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59페이지 신명기 1장 26절에서 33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33절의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26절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우리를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아들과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어려운 데에서 너희를 구원하사 끝까지 지키셨느니라 하라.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오늘은 신명기 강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신명기 1장 26절에서 33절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은 의심이냐 의지하느냐의 싸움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믿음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왜 믿는다고 말하면서 어려움 앞에, 문제들 앞에 번번이 넘어지고 좌절하고 낭망하고 낙심하고 실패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바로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왜 실패하는지를, 그리고 어떻게 하면 실패하는 인생을 살아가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믿는 것입니다. 믿음은 의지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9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런 근거도 없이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믿어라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불변하시는 하나님에 근거하여 그분을 신뢰하는 겁니다. 그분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30절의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보다 먼저 앞서 가셔서 행하시는 분이 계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전쟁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보고 덮어놓고 믿어라, 그냥 마 믿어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그들을, 저와 여러분을 확실하게 책임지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봐야 알지. 봐야 알지. 내가 만져보지 않았는데, 내가 보지 않았는데 내가 어떻게 믿노? 라고 말하고 싶으십니까? 내가 내 눈으로 봐야지 그것을 믿지 어떻게 그냥 믿노라고 말하고 싶습니까? 애굽의 압제로부터 바로 그들의 목전에서 그들을 직접 경험하였습니다. 10가지의 재앙을 그들의 눈으로 보았습니다. 생생히 경험하였습니다. 광야 40년의 기간 동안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부모와 조부, 조모로부터 귀에 박히도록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를 어떻게 구원하셨고 너희를 어떻게 인도하셨고 여기까지 지금까지 왔는지를 보았고 들었고 경험했습니다. 바로 그들의 조상들이 경험했던 것처럼 목도하였던 것처럼 바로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아니 더 큰 은혜와 복들로 너희와 함께 친히 동행하시고 너희보다 앞서 싸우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앞서서 싸우시고 앞서서 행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무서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명하시는 겁니다. 그럼에도 믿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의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의 인생의, 그들의 인생의, 우리의 인생의 실패의 원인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여정의 실패의 원인입니다. 과거의 역사를 보고도, 과거의 역사를 듣고도 경험하고도 동일한 실수를, 동일한 잘못을 반복하고 있는 어리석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불신앙, 믿지 못함, 의지하지 못함, 우상의 숭배.
여러분, 그로 인한 결과는 무엇입니까? 약속의 땅, 언약의 땅, 거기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출애굽 1세대들이 모두 죽는 것을 그들은 자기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가 죽는 것을 그들이 보았습니다. 그들의 눈앞에서 그들의 조상들이 죽는 것을 그들이 경험하였습니다. 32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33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보다 앞서 우리의 길을 예비하시기 위하여 그분이 먼저 걸어가십니다. 장막 칠 곳을 찾으십니다. 지금 말로 바꾸면요, 집을 먼저 지으신다는 거죠. 길을 닦으시는 거죠. 우리의 의, 식, 주 모두를 우리에 앞서서 책임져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어디에서 전진해야 되고 어디에서 멈추어 서야 하는지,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 우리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갈 길을 지시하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런 분이 계시는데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 그런 분이 계시는데 무엇을 무서워하고 무엇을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무서워하는 이유는 우리의 믿음이 없어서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이유는 우리의 믿음이 없어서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기에, 그분을 믿지 못하기에, 의지하지 않기에 우리에게 불평과 원망, 두려움이 우리를 사로잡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는다는 게 굉장히 쉬워 보이죠? 굉장히 단순해 보이죠? 그런데 이게 잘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순간순간 선택의 자리에서, 믿음과 의지의 자리에서 그러지 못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고 저와 여러분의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이 문제인 겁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도 우리 역시도 죄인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가진 태생적으로 본성적으로 죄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을 반대하는 것으로 쏠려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성화를 언급하면서 이렇게 지도 그림을 그려드린 적이 있지 않습니까? 경사진면.
우린 태어나면서부터 이 경사진 언덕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이렇게 가만히 서 있으면 평평하지 않기 때문에 서서히 밀려 내려가서 죄악을 향하여 하나님과 반대되는 것으로 우리는 그냥 달려 나가고 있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의 에덴 동산에서의 불순종, 교만, 믿음 없음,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인간의 악함의 결과로 태어나는 모든 인류에게 주어진 인간의 경향성이 태생적으로 본성적으로 하나님을 반하는 악한 경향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서 굉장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정말 심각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문제가 발생한 거죠. 그럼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보통 이런 생각을 하죠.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생긴 걸까? 내가 도대체 뭘 잘못 선택하고 내가 뭘 잘못했길래 도대체 나에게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고 이 문제를 어떻게 넘어가고 잘 풀 것인가를 고민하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방향과 생각으로 이 문제를, 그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수고하고 시간을 들여서 공을 들여서 애를 썼는데도 그 문제와 어려움들이 오랜 시간 해결되지 않고 계속 지속된다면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나에게 왜 이러시는 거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데 도대체 일을 제대로 하시는 거 맞긴 맞나? 살아계신 거 맞나? 혹시 나를 잊어버리신 건 아니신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대부분은 이렇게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제자들의 기도처럼 말입니다. 예수님, 지금 파도가 와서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이걸 지금의 언어로 바꾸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 남편이 직장에서 잘려서 우리의 통장 잔고가 비었습니다. 이제 우리 식구 쫄딱 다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하나님, 남편이 직장이 없습니다. 죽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내가 속을 썩이고 남편이 속을 썩이고 자녀들이 속을 썩여서 하나님 죽을 것 같습니다. 라고 기도하는 거라는 거랍니다. 주님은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아, 그래. 너희 통장에 잔고가 없구나. 돈 채워줄게. 돈 보내줄게. 어? 너희 돈 없어서 굶어 죽겠네? 먹을 것 줄게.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있는데 무엇이 걱정이냐라고 말씀하시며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꾸짖으시고 우리들의 믿음 없음을 꾸중하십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최대 어려움은 이것입니다. 바로 죄의 본성을 다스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거스르는 죄의 본성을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는 우리의 그 무엇으로도 이 본성을 다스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뱀이 나타나서 그들의 믿음을 흔듭니다. 뭐라고 유혹합니까? 하나님이 진짜 정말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정말 먹으면 죽는다고 하시더냐? 라고 미혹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지 못하게 미혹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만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서 이것 다 먹으면 네가 선악을 아는 일에 하나님처럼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못 먹게 하는 거야. 봐봐! 결국 하나님은 너의 편이 아니야. 네가 먹으면 하나님처럼 되니까 본인만 하나님이 되게 하기 위해서 너보고 못 먹게 하는 거야 라고 유혹한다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랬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러한 생각을 할 수 있는 상황들이, 여건들이 발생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보십시오. 하나님이 잘 살고 있는 우리를 아모리 사람들에게 몰고 가서 우리를 죽이려고 몰고 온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이런 생각이, 이런 의심을 하자 마치 그것이 맞다라는 상황이 그들의 눈앞에 닥치는, 눈앞에 보이는 거죠. 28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또 우리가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충분히 의심할 수 있는 상황들이 그들의 눈앞에 그들이 목도할 수 있는 상황이 닥쳐진 겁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 역시 우리의 현실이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근본적인 믿음을 흔들 수 있는 상황들이 우리의 눈앞에 펼쳐진다는 겁니다. 뭔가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뭔가 이성적으로 딱딱 들어맞게 그런 상황들이, 그런 여건들이 발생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면 봐라, 이 상황이 이렇게 연결되고 이렇게 딱 되는 거 봐라. 맞잖아. 하나님 우리를 잊어버리신 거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관심이 없는 거야 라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부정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여실하게 그리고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그들의 믿음의 현실이며 바로 우리의 믿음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도 그렇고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에도 그랬고 아마 미래에도 그럴 모든 세대의 성도들이 늘 반복하는 수밖에 없는 신앙이 실패하는 중요하고도 공통적인 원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불신앙은 하나님을 믿을 것이냐 하나님을 안 믿을 것이냐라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불신앙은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아니면 자기 자신을 의지하느냐의 싸움입니다. 하나님이 진짜 내 편인가? 하나님이 과연 진짜 내 편인가? 라는 의심은 오직 자기 자신만이 자기의 편이라는 겁니다. 오직 자기 자신만이 자기의 의지가 되고 힘이 되고 신뢰가 되는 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나보다 자기보다 자기를 더 잘하는 사람은 당연히 세상에 없다고 생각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도 변함없이 자기의 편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오랜 세월 한결같음으로 예수를 믿는데 도대체 왜 나의 신앙은 아직 이거고, 왜 내가 그렇게 오랜 세월 교회에 충성하고 예수를 잘 믿었는데 내 경제 사정은, 내 건강은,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은, 나의 삶의 상황들은 겨우 이것밖에 안 되는가라고 불만스럽고 불평하고 원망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사랑할 만한 자격, 요건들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를 사랑한 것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저와 여러분이 이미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왜 사랑해 주셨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우린 모릅니다. 우리를 그냥 놔뒀으면 지옥을 향하여 급속도로 떠내려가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왜 그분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죽게 하셨는지, 그 보혈의 피로 왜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지 우리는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언제나 확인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은, 언제나 점검하고 살아가야 하는 것은 내가 삶의 모든 순간순간, 모든 삶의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의 편을 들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을 나의 삶의 최우선으로 믿고 의지하는가? 아니면 나를 최우선, 나를 의지하고 나를 믿고 나를 먼저 생각하고 두고 있느냐를 확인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최우선에 놓게 되면 내가 지금 어떠한 상황인지, 내가 지금 어떠한 여건인지 이런 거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불변하시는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셨고 복 주시기를 기뻐하셨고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고 나의 편이 되기 위해서 온 우주와 역사를 동원하셔서 지금도 나의 편이 되어주시고 세상의 끝날까지 나의 편이 되어 주실 것이라는 것은 불변한다는 겁니다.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셨고 입히셨던 그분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그분이 신발이 헤어지지 않도록, 그분이 우리의 삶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의 머리카락 개수까지 다 세고 계시는 전능하신 분이, 전지하신 그분이 철장의 권세로 어둠의 권세와 죽음의 권세와 세상의 그 어떠한 권세들이 우리의 털끝 하나라도 건드리지 못하도록 저와 여러분을 지키신다는 것. 이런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편이라는 것을 항상 잊지 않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삶은, 성도들의 신앙은 감사와 비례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기억할 때, 망각하지 않고 항상 되새길 때 우리는 지금 나의 모습, 나의 상황들, 나의 여건들, 그 모든 것을 초월하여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심을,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심을 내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감사하게 하고, 하나님이 나의 편이라는 것이 우리의 마음에 평안함을 주고 이 어둡고 패역하고 강팍스럽고 혼란스러운 이 세상에서부터 우리를 능히 승리케 하시는 힘을 주심을 믿으시고 그렇게 복된 성도의 삶, 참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